자, 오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그죠? 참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오늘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입니다. 그리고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의 뒤를 이었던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은 신정 정치에서 왕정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우리에게도 인간적인 왕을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기름 부어 세우셨던 겁니다. 자, 이런 사무엘을 정의할 수 있는 어떤 구절이 있을까를 찾아보니까 오늘 23절입니다. 그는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았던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정의할 수 있습니다. 마치 기도를 호흡처럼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호흡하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고 그것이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에 일평생 무릎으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사무엘은 이렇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의 출생의 비밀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무엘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한나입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여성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아이를 주십시오 그랬어요. 아이를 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서원하 이 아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결국 아들을 주셨는데 그 이름이 사무엘입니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무엘상 1장 20절입니다. 한나가 잉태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뜻입니다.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사무엘은 어머니의 기도가 없었으면 태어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의 출생의 비밀이 바로 어머니의 기도에 있었다. 이거 분명하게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평생 사사로 있고 제사장으로 있으면서 그는 기도로 사역을 감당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퇴임 설교를 합니다. 사역을 다 내려놓고 설교를 하는데 설교 핵심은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인간적인 왕을 구한 거, 이거 잘못인 거 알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인간의 왕 사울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랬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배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실 것이다. 그러면서 그 증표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러한 증표를 주십시오. 어떤 증표인지 아십니까? 사무엘상 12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그랬습니다. 비가 오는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비를 내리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우레가 치고 비가 내렸다. 이걸 백성들이 보니까 굉장히 두려웠던 겁니다. 그러면 사무엘에게 부탁하기를 퇴임하셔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평안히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어디에 있었느냐? 누구 때문입니까? 사무엘이 쉬지 않고 기도했던 겁니다. 그 기도 덕택에 이스라엘이 평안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백성들이 이거를 깨달았던 겁니다. 사무엘의 백성들의 부탁을 받고 오늘 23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기도 쉬는 거 사무엘은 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죄 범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계속 임할 수 있도록 나는 죽을 때까지 기도하겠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뭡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라. 골로새서 4장 2절 기도를 항상 힘써라. 에베소 6장 18절입니다. 성령 안에서 항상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 이게 무엇일까? 밥도 먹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놀러도 가야 되는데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만 물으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24시간 동행하라 그랬습니다. 구약에 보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창세기 5장에 나오는데 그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뭡니까? 에녹은 죽지 않고 승천했던 사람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었을까? 바로 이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를 주목해야 됩니다. 몇 년 동안 동행했습니까? 300년 동안. 동행이라는 단어는 함께 이렇게 붙어서 걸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300년 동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거를 기도에 적용해 보면 아마 walking prayer 이런 거 될 겁니다. 그러니까 걸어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옆에 지금 계시니까 그분의 손을 잡고 매 순간 기도하는 거, 이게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또 하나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규칙적으로 기도하라. 여러분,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니까 예수님도 규칙적으로 기도하십니다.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나갔다. 뭡니까? 새벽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다니엘서 6장에 보니까 다니엘은 하루 3번 기도를 합니다. 9시, 12시, 오후 3시입니다. 다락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동쪽입니다. 문을 딱 열어놓고 기도를 합니다. 총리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도의 습관은 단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또 하나 사도행전 3장에 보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갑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 보니까 그때가 제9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후 3시입니다. 아까 다니엘의 기도 시간을 유대인들은 그대로 신약까지 끌고 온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3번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것이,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몸에 배이게 되었다는 겁니다. 9시 가서도 기도하고 12시 가도 기도했는데 오후 3시가 되니까 또 성전으로 가서 기도하려고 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 또 일으켰던 그런 기적이 거기에서 나타났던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기도의 습관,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이거 여러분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 이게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는 하겠는데 기도 잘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있습니까? 서점에 가시면 아마 책 엄청나게 많습니다. 기도에 관한 책도 있고 주일의 기도, 수요일 기도, 뭐 여러 가지 기도의 내용을 요약해 놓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거 봐도 잘 기도가 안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간단합니다. 기도 자꾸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도를 여러분 대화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대화하고 친구들과 대화하는데 하나님과 대화한다, 부담감 갖지 마시고 대화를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대화하다 보면 그 기도 안에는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회개의 내용도 들어갈 것이고, 살다 보면 은혜를 주신 거에 대한 감사도 들어갈 것이고, 앞으로 이런 것들을 조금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간구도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기도 안에는 하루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도 있고 감사한 것도 있고 또 간구할 것들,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생각을 하면서 편하게 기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지만 하다 보면 기도의 제목들이 많아집니다. 왜? 우리의 가정이나 나나 이런 것들을 위해 기도하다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고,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 떠오를 때마다 기도하면 앉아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순천에서 개척을 하는데 교회적으로 좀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제가 가서 이렇게 아침에 한 9시쯤 됐나요? 가서 기도를 하는데 눈 떠보니까 12시가 됐습니다. 저도 참 신기하다. 그래서 그냥 대화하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기도하는데 3시간이라고는 시간이 마치 3분처럼 그렇게 흘러간 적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기도에 집중하게 되면 성령님께서 기도할 제목들을 주시고, 잘못 기도하면 이렇게 잘 다듬어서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우리 안에 깨닫게 해주신다. 이런 성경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작은 교회를 담임하는 어떤 목사님이 서울의 큰 교회를 담임하는 선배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목사님처럼 큰 목회할 수 있습니까? 그러더니 기도실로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기도실에 10명이 모이면 교인은 100명이 되고, 이 기도실에 100명의 기도하는 자가 있으면 교인은 1000명이 되고, 300명이 기도하면 교인은 3000명이 된다 그랬습니다. 하는 얘기가, 기도하는 교인은 전체 교인의 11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틀린 말 아닙니다. 새벽에 어느 정도의 몇 분들이 기도하느냐에 따라서요 다 계산해 보면 이게 정확하게 데이터가 여러분 나옵니다. 얘는 뭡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교회가 부흥된다는 겁니다. 제 얘기 아닙니다. 올해 교회 표어가 뭡니까? 100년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넘어 부흥하는 교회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자리에 모든 성도들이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죠? 아무리 바빠도 한 달에 한 번입니다. 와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교회 학교의 부흥을 원하면 교사들 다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기관에 부흥이 있으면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청년에 부흥하려고 하면 나와서 기도해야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부흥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달라고 졸라야 되는 게 여러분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금요 기도에 여러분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그 기도의 힘을 통해서 부흥의 어떤 폭이 더 여러분 확장이 되고 하나님께서 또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올 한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흥을 여러분 다 목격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기도 쉬는 것을 죄라고 생각을 하고 일평생 무릎으로 살았던 사무엘처럼 오늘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오랫동안 기도하고 더 깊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부흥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